안녕하세요. 클레이 아트 이 급 동영상 강의를 맡은 정진숙이라고 합니다. 클레이 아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클레이는 점토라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 일반적으로 지점토나 찰흙, 수지로 제작된 수지점토를 포함하는 말입니다. 이러한 클레이를 사용하여 사물을 표현하거나 다양한 수공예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클레이의 종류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클레이의 종류에는 칼라믹스, 컬러 클레이, 천사점토, wood clay, polymer clay, cookie clay 등이 있습니다. 칼라믹스에는 특징은 어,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어 바로 지우개로 사용 가능합니다. 어, 굳히는 방법에는요, 끓는 물에 삶거나 찜통에 찌거나 오븐에 굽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냄새가 나고 어, 손에 묻어나는 단점도 있습니다. 컬러 클레이는 보통 시중에서 파는 클레이를 말합니다. 특징